안녕, 삼 학년 친구들. 수학 삼 단원 나눗셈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수학 교과서 오십사 쪽을 펴세요. 오늘은 똑같이 나누어주는 같은 양이 몇 번 들어있는 나눗셈에 대해 배워볼게요. 오십사 쪽 일 번 문제를 보세요. 과자 여덟 개를 한 접시에 두 개씩 담으려면 접시가 몇 개 필요할지 생각해봅시다. 과자는 모두 몇 개 있나요? 네, 맞아요. 과자는 여덟 개 있습니다. 과자를 한 접시에 몇 개씩 담으려고 하나요? 네, 두 개씩 담으려고 합니다. 그러면 접시가 몇 개 필요할 것 같나요? 과자를 한 접시에 두 개씩 담아볼게요. 과자를 한 접시에 두 개씩 담으면 네 개의 접시에 담을 수 있네요. 이번에는 두 개씩 빼보면서 몇 번 뺄 수 있는지 세어보도록 할게요. 한 번, 과자를 두 개 뺐더니 팔 빼기 이는 육. 여섯 개가 남았어요. 두 번, 두 개씩 한 번 더 뺐더니 네 개가 남았어요. 세 번, 두 개씩 세 번 뺐더니 두 개가 남았네요. 네 번, 두 개씩 네 번 뺐더니 과자가 남지 않았어요. 과자 여덟 개를 두 개씩 네 번 빼주니 과자가 영 개가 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과자 여덟 개를 두 개씩 묶어볼게요. 두 개씩 묶었더니 네 묶음이 되었어요. 한 묶음씩 한 접시에 옮겨 담으면 총 네 개의 접시가 필요하네요. 따라서 과자 여덟 개를 두 개씩 묶으면 총 네 묶음이 되므로 접시 네 개에 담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번에는 바둑돌로 알아볼게요. 바둑돌 여덟 개를 두 개씩 덜어내면 몇 번 덜어낼 수 있을까요? 이때 바둑돌의 수가 영이 될 때까지 덜어내야 해요. 그럼 접시에 두 개씩 덜어내볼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총 네 번 덜어냈습니다. 이것을 뺄셈식으로 써봅시다. 팔에서 일을 네 번 빼니 영이 되었습니다. 즉, 두 개씩 네 번 덜어낼 수 있다는 말이에요. 팔에서 이씩 네 번 빼면 영이 됩니다. 이것을 나눗셈식으로 바꾸면 팔 나누기 이는 사. 여덟 개를 두 개씩 덜어내면 네 번 덜어낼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.
오십오 쪽 삼 번 문제. 토마토 열 개를 두 개씩 묶으면 몇 묶음이 될까요? 먼저 교과서 그림에 연필로 표시하며 두 개씩 묶어보세요. 모두 다섯 묶음이 되었네요. 그럼 이것을 나눗셈식으로 써볼게요. 열 개를 나누어지는 수는 십이니 십 맨 처음에 십을 써줍니다. 두 개씩 묶으면 나누는 수는 이고요. 몇 묶음인지 십을 이로 나눈 몫을 씁니다. 답은 오입니다. 십 나누기 이는 오와 같습니다. 라는 나눗셈 식이 완성되었네요. 이제 영상을 잠시 멈추고 교과서 오십오 쪽의 사 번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. 시작! 함께 풀어봅시다. 딸기 스물네 개를 한 명에게 여덟 개씩 주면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나요? 우선 딸기의 전체 개수는 스물네 개죠? 나누어지는 수니까 식 맨 처음에 써줍니다. 다음 여덟 개씩 주면 나누기 팔입니다. 여덟 개씩 묶어볼게요. 총 세 묶음이 되었기 때문에 이십사 나누기 팔의 몫은 삼입니다. 한 명에게 여덟 개씩 주면 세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네요. 다음 문제, 과자 열여덟 개를 한 봉지에 세 개씩 담으면 몇 봉지가 될까요? 우선 과자는 열여덟 개, 십팔이 나누어지는 수니까 십 맨 처음에 써줍니다. 다음 세 개씩 담으면 나누기 삼입니다. 그럼 세 개씩 묶어볼게요. 총 여섯 묶음이 되었기 때문에 십팔 나누기 삼의 몫은 육입니다. 한 봉지에 세 개씩 담으면 총 여섯 봉지가 되는 것이죠. 참 잘했습니다. 오늘의 과제는 수학 익힘 삼십육 쪽, 삼십칠 쪽을 푸는 것입니다. 열심히 풀어보길 바랄게요. 그럼 안녕.